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 시청자 박수의 컨텐츠는 마인크래프트 눕프로해커. 자, 첫 번째 라인 민홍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 잘했는데요. 헬싱인 것 같죠? 헬싱. 이거 좀 오래된 만화인데 이거. 아니, 유명해가지고 나도 옛날에 한번 보려고 했던 적이 있었는데 피가 너무 나와가지고 진짜 이거야말로 진짜 분들이 보시는 거구나 하고 바로 추노했거든요. 배경도 시뻘겋고 코트도 시뻘겋고 모자도 시뻘겋고, 그리고 보면은 맨날 그 입 개 커가지고 막 웃고 있어요 항상. 뭐가 그렇게 즐거운지. 조증이야 <laughs> 약간. 긍정적이야. 잘 봤습니다 킹이. 좋은 스타트를 해줬는데, 예, 행. 아, 이렇게. 오, 잘했네요. 아, 이렇게 아카드가 제가 말한 저 찡 웃는 거, 이빨 빛나는 느낌스. 권총이 앞에까지 쫙 나와가지고 길게 원근감도 주면서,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좁은 공간에서 뭔가 이렇게 갇혀가지고 이런 연출은 또 최초의 연출이 아니었나. 피할 곳이 없어, 여기서 죽어야 돼, 약간 이런 느낌스. 야, 여기도 시뻘겋게 해가지고 이제 불빛 연출을 다 넣어주셨고, 근데 그 빛이 반사되는 부분만 붉게 반사되면서 뭔가 센스있게 또 색칠을 해주셨습니다. 잘 봤습니다. 프로였습니다. 해커가 부족하길래 가족 모임도 팽개치고 달려왔어요. 근데 팽개쳤다기엔 본인이 신청하셔서 된 거긴 한데 어쨌든 <laughs> 헬싱 아카드 해커! 아, 네. 아, 잘하셨네요. 예. 이런 모습은 난 처음 보네. 나는 저 모자 쓰고 그 동그란 안경 끼고 웃는 것만 알고 있었는데 또 신났네. 그냥 사람 거시기 하면서 그냥 뭐가 그렇게 신난 건지. 그냥 이거 애들 보면 안 돼요, 이런 거. 19세야. 그렇구나. 아, 모습이 약간 다르긴 했지만 그래도 깔끔하게 해커에 누가 되지 않게 정말 최선을 다해서 퀄리티 좋게 해커급으로 잘 뽑아주셨습니다. 예, 옷 주름이라든지 이런 것도 이제는 뭐 거의 해커분들 기본적으로 다 너무 잘하기 때문에 더 이상 뭐 얘기할 게 없습니다. 잘 봤습니다, 킹이. 자, 두 번째 라인은 어떤 작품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보겠습니다. 에이! 아, 마스크맨. 마스크. 야, 짐캐리 실사 처음입니다. 개미친 어려워요. 누가 실사를 도전해줬지? 오늘 닭발님 참가 안 한 걸로 아는데, 제가 어렸을 때 근데 마스크 영화 좋아할 뻔 하다가 안 좋아한 영화거든요. 제가 좀 엽기적이고 이런 거 좋아했어가지고 약간 이거 이렇게 재밌다 마스크 웃기다라고 하려고 했는데 보면 볼수록 기분 나빠. 약간 그래서 좋아할래다가 안 좋아한. 근데 어쨌든 짐캐리 이름이 널리 알려진 유명한 영화. 잘 봤습니다. 노력파입니다. 마스크가 아니고 짐캐리입니다. 주제 다시는 실사에 함부로 도전하지 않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짐캐리 프로.
오, 뭐야, 잘했네. 뭐야, 이거 프로가 아니라 거의 해커급인데? 뭐야, 누구야? 노령님이 이렇게 잘했었나? 아, 이거 근데 약간 2D 행동 느낌이 있긴 한데요. 그래도 아, 여기서 초록 색깔 넣고 노랑 색깔 넣고 2.2D. 근데 이게 짐 캐리 얼굴 표현을 진짜 잘했어요. 손으로 딱 뭐 모자 찝어주는 느낌스까지. 솔직히 이 정도까지는 짐 캐리처럼 보일 줄은 몰랐는데 잘 봤습니다. 뇌절 쳐버린 차기 오마카세 198번입니다. 다이아 블럭을 바라본 채로 버튼 눌러주세요. Say something, goddammit.
4 4 1 9 8 1 8 7 5
Your own television. 이게 뭐 마스크 스토리인 건가? Your life to the whole world.
역시 마크 유튜버야.
우후. <laughs> 와, 뭐야, Good afternoon으로 바뀌네요, 갑자기. Good evening and good night. 어이, 뭐야, 표정도 바뀌어, 미친, <laughs> 뭐야. 아, 뭐야, 엥? 엥, 뭐야, 끝이 아니야? 뭐야, 와, 트루먼쇼. 야, 연출 뭐야? 야, 얼굴이 <laughs> 바뀔 줄은 몰랐는데. 최초로 선보이는 연출이긴 합니다. 지금 일단 카트도 굉장히 오랜만에 등장한 데다가 떨어지면서 짐 캐리가 나오는데 글씨가 한 번 바뀌는 것도 아니고 여러 번 바뀌는데 거기서 얼굴 표정까지 바뀌는데 구도도 한번 확대해서 보여주고 또 뒤로 한번 가서 다시 여기서 보고 새로운 연출을 지금 보여줬기 때문에 아주 시청자분들에게 가산점이 높지 않을까.
이건 이제 트루먼쇼 하기 시작하는 거야? 조용히
198의 대절을 번개를 갈랐다고 크.
예, 그 다음에 짐 캐리 비슷하게 나왔어요, 얼굴도. 예. 이 전 얼굴 혹시 보여주실 수 있나요? 이 전 얼굴? 아, 이 상황이었어요? 점점 활짝 웃는 거구나. 얼굴 표정이 무려 두 번인가 세 번이나 바뀝니다. 지금 한 번도 아니고 처음 보여주는 연출에서 한 번에 여러 개의 최초 공개.
마셔 영화 본선 자동 재생되면서 지렸다.
해커판이 점점 미쳐 돌아갑니다, 요즘에. 과연 어떤 결과가 오늘 나올지 너무 기대되고 아주 훌륭한 그런 작품이었네요.
이성까지 가면 더 금상첨화였었을 텐.
감사드립니다, 킹이. 그렇군요. 얼랭인데 뭐 이렇게 소개가 많아. 컷. 자, <laughs> 보겠습니다. 오? 잘했는데요? 뭐지 근데 이거? 하늘에서 음식이 내린다면 하얀 것들은 마시멜로우예요가 무슨 말이야? 오, 근데 뭔가 느낌을 되게 잘 살린 것 같아요. 표정도 약간 디즈니 픽사 이런 느낌 표정에다가 뭔가 이제 마시멜로우가 하늘에서 떨어지는 거군요. 눕인데도 뭔가 해커가 눕으로 간단하게 빨리 만든 것 같은 느낌이 든다고 해야 될까요? 오케이, 잡았습니다. 너무 완벽한 그런 눕 작품이었고, 하늘에서 음식이 내린다면 프로! 오호, 아, 뭐죠 이거? 타코야끼인가요? 미트볼인가요? 아, 저게 이제 스파게티가 <laughs> 붙어있는 거야, 미트볼에? 무슨 탈모난 거 마냥 이렇게 몇 가닥 안 붙어있네요. 밑에는 도나스들도 있고요. 야, 옆에는 여주인공인가봐. 근데 하늘에서 음식 내리는 거 보고 좋아하는 걸 보니까 왜 약간 살짝 먹을 거에 진짜 걸신 들린 것도 아니고 약간, 아, 지들이 만든 거야? 아, 식량난이 와가지고 그렇게 된 거예요.
먹는 거도 좀 해줘.
아, 그렇구나. 레전드.
그냥 하늘이 그러면은 거의 뷔페 오마카세로 내려주는 거네.
1년 내내
너무 잘 봤습니다. 해커 보겠습니다. 이 블럭에 쓰세요. 갑니까? 후후! 와! 와! 뭡니까? 아니 미친, 오늘 뭐야 도대체? 뭐야? 저 뒤에까지 있어. 후! 누구야? 누가 한 거야 이거? 키키키오? 아니 키키키오 진짜 막하게 가겠는데? 지금 너무 좋았던 게 뭐냐면은 그냥 음식을 대충 설정할 게 아니고 음식이 진짜 개 많어. 저 뒤에까지 있는 게 진짜 레전드예요. 예. 보통은 이게 해커가 딱 갇혀있잖아, 그 사각형에. 근데 그걸 다 치워버리고 여기를 탁 트이게 한 다음에 마치 엄청 넓은 공간을 만든 것 같은, 좀 복붙도 있겠지, 햄버거 같은 거. 진짜로 가성비를 진짜 개잘 챙겼다. 노을이 또 이게 누프에게서 사기 스킬 아닙니까? 해커들 연출 중에서. 야, 그리고 물도 지금 노을 받아가지고 아주 그냥 그래픽 좋고요. 야, 피자 이런 거라든지 이런 밑에 나무 판자도 지금 텍스처가 너무 좋아. 주인공 얼굴은 없을 것 같은데요. 아, 있네요. 그래도 야, 앞에도 했네. 아니 오늘 뭐야, 벌써 이렇게 2라인 3라인에서 이런 식으로 역대급 작품 또 띄워버리면 어떡해. 이제 미쳐버렸네 오늘. 자, 네 번째 라인 이제 부담이 많이 되겠습니다. 주제부터 확인해보죠. 뭐지? <laughs> 만화 원펀맨에 나오는 좀비맨? 야, 무슨 어중간한 캐릭터를 했어. 뭐야 이거. S급 히어로기네요. 약간 비주류 인기 많음. 그러니까 딱 봐도 좀비스럽고 쾌행해가지고 약간 예, 도끼 들고 있고 뒤에 막 도끼로 여기 찍었나봐. 또 어떤 캐릭인지 확실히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권총 들고 있고 뭐 그러네요. 근데 좀비가 뭐 이렇게 총을 쏴. 좀비 주제. 좀비가 이게 물어 뜯어야 되는 거 아니야? 좀비맨 어떤 캐릭터인지 좀 더 자세히 보죠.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좀비맨 프로! 오, 뭐야, 갑자기 퀄리티 왜 이렇게 좋아졌어. 뭐야 뭐야 뭐야. 식은 국밥. 안 식었는데 이거 그냥 국밥인데 이 정도면. 원펀치맨 밑에 아 이렇게 해줬고, 이렇게 원근감 때려주면은 확 사는 게 있죠.
술을 훌쩍 띄어버린.
특히 프로라인에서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요, 원근감을. 근데 이제 보니까 옷도 아까랑 달라요. 좀 황금색 옷 입고 있고 노랗게 해가지고 좀비 느낌이 있습니다. 유령 좀비 같은 느낌. 좀 창백한. 그럼 해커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잘 봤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캐닌데요님이군요. 자, 캐닌데요의 좀비맨 해커! 오, 아, 역시 캐닌데요. 본체 퀄리티로 압도합니다. 사실 이 퀄리티만큼은 캐닌데요를 따라갈 수 있는 사람이 없거든요. 그냥 정석적인 체급으로 지금 네 상대하고 있어요. 아, 그리고 얘가 지금 검은색으로 하다 보니까 이게 좀 캐릭터가 빛나는데 의도한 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면서 갑자기 확 빛나죠? 예.
바로 생각났네요, 이거는.
어느 정도 의도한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이렇게. 야, 권총도 지금 밑에 이렇게 탄창집 지금 구멍 나 있는 거에다가 탄창 탁 떨어져 나가는 그런 역동적인 모습.
저 도토리알 저 주제 너무 치열하다.
특히 머리 옆쪽으로 나 있는 연기 보세요. 저런 디테일. 그냥 실력 그 자체. 야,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약간 옷 색깔이 이런 색깔이었군요. 그 다음 뭔가 전체적으로 필터 씌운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연출을 하신 것 같아요.
저 작은 얼굴에
앞쪽에서 관심을 받을 많은 연출들이 있었는데 키린데오님 팬분들에게는 투표할 이유가 지금 될 정도로 잘 해주셨어요. 잘 봤습니다. 자, 마지막 라인 어떤 주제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자, 볼까요?
레오나르도.
장송의 프리렌 무슨 말이죠? 애니메이션인가요? 장송이 뭐야? 장송곡 이거 뭐 죽은 거 얘기하는 건가? 상조야? 이렇게 누구 죽었을 때 이렇게 다 챙겨주는 그런 엘프인 거야? 동료 죽고 사후 관리해주는 만화. 보니까 이게 유니폼이야. 상조 유니폼. 도와줄 물건들 딱 이렇게 정갈하게 들고 다니면서 도와주는 거지. 자, 좋습니다. 자, 장송의 후리렌 프로!
형 이미 장된 거야.
오, 뭐야, 이게 프로라고? 아니 오늘 진짜 왜 그래? 오늘 뭐 다 각성했어 얘들아? 자, 누가 한 거야? 식은 국밥이라고요? 근데 솔직히 본체만 놓고 보면 해커거든요? 종아리 라인하고 여기 떨어져서 내려오는 것까지 인체에 대한 이해가 아주 높으신 것 같습니다. 깔끔하게 진짜 프라모델처럼 깎으시는 분들 몇 없거든요. 이쪽에 지금 연보라색하고 연하늘색으로 여기 색칠 칠한 거 보이세요? 프로 수준에서는 그냥 흰색으로 칠해요. 이게 절대 프로에서 나올 수 없는 또 색깔 배합이거든요.
형 이 친구
진짜 배치를 또 빨리 봐야겠네요. 진짜. 아, 오늘 근데 전부 잘했네 진짜로. 한 명도 못한 사람이 없고 오늘 그냥 그래가지고 야, 대박입니다. 잘 봤습니다. 안녕하세요. 4연속 4등을 도전 중인 성유입니다. 실화야?
무결
자, 갑니다. 프리렌. 우! 와! <laughs> 야, 이렇게 연출했구나. 야, 이렇게 밑에서 팅 나오면서 뭔가 뒤에 노을이 또 해가 걸쳐져 있으면서 뒤쪽으로 이제 반사광을 좀 세게 많이 넣으셨네요. 예. 아, 꽃을 많이 깔아놓고.
오늘 진짜 연출 뭐냐고 다 좋아.
야, 이것도 근데 좀 연출 위주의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캐릭터인데 전체적인 연출적으로 많이 가셨어요. 왜냐면 지금 캐릭터가 프로가 너무 잘해놔가지고 <laughs> 이제 한방 임팩트는 사실 나오자마자 1초에서 3초간의 임팩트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니까
어차피 멀리서 비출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탕하면서 이제 아, 이렇게 오늘 또 무결점 플레이로 모든 사람들이 더 너무 잘했고 너무 멋있었습니다.
진짜.
우리 헬싱 헬싱 헬싱, 예. 짐캐리 눕, 짐캐리 프로, 짐캐리 해커, 하늘 음식 눕, 하늘 음식 프로, 아, 하늘 음식 해커. 자, 좀비맨 눕, 좀비맨 프로, 예, 좀비맨 해커. 장송의 프리렌 눕, 장송 프로, 장송 해커. 자, 보겠습니다. 자, 프로. 예. <laughs> 이분은 그냥 해커였어. 예.
자, 해커 우승은 투표 종료. 오, 하늘에서 음식이 내린다면 1화. 자, 라인 우승은 어떻게 될까요? 모르겠는데? 와, 그냥 하늘에서 음식이 내린다면이 해커 임팩트가 엄청 컸나 보다. 마인크래프트 누프로 해커 재밌게 봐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너무 최고였죠? 여러분들이 누프핵 자꾸 자주 봐주시고 좋아요 찍어주시니까 이렇게 다 잘 만들어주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좋아요 찍어야겠죠? 다음에 더 재밌는 누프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앙앙앙앙앙앙앙앙 유바 깜찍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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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찍이. 아, 짜릿해.